공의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선한 일을 위하여 나라를 진정으로 사랑하고 나라를 구하고자 하는 아름다운 마음으로 우리가 이처럼 모여서 소리를 내었습니다. 외쳤습니다. 부르짖었습니다. 이 모든 일로 인하여 하나님이 하늘에서 내려다 보시고 이 일에 하나님이 그 일한 대로 수고한 대로 갚아 주옵소서. 우리가 이 일을 한 것은 나라를 바르게 세우라고 섬기라고 세움을 받았던 지도자가 나라를 망하게 하는 일에 앞섰고 온갖 불의와 악을 행하여 오히려 국민들을 괴롭히고 국민들에게 많은 만행을 행한 것을 저희들이 못마땅하게 여기고 이를 규탄하였습니다. 이제 그 마지막을 다 되었는데 하나님, 그가 이 땅 위에 사는 동안에 그 불의와 악을 행했으면서도 편안히 여생을 보낼 것이라고 허망한 꿈을 가지고 있는 것 같사옵니다. 하나님, 사람의 행한 모든 일, 이 세상 모든 일에 대하여 아무 상관하지 않는 듯 하시지만은 일일이 다 살펴 행한 대로 보응한다 하였사옵니다. 이 말씀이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질 수 있게 하옵소서. 악을 행한 자라도 그 악을 뉘우쳐 회개할 때는 용서해 주시겠지만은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힘입겠지만은 끝까지 회개하지 아니할 때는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 두렵게 여기게 하여 주옵소서. 이 자리에 모인 주의 백성들이 돌아가게 되어졌사옵니다. 돌아가는 일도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순간순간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 줄 압니다. 교통이 복잡합니다. 운전하는 모든 기사님들에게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그분 가정에 다다를 때까지 조금 더 시험될 만한 일 생기지 않도록 지켜 주옵소서. 사랑하는 종들이 귀한 우리 이회손 장로님을 비롯하여 많은 뜻있는 성도들과 함께하였습니다. 그 행한 일에 하나님 귀 보시고 그 일로 인하여 하나님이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바르게 한번 더 나타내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참여한 모든 주님의 권속들의 국민에게 주의 자비와 긍휼을 충만히 힘입혀 주옵소서. 이 양산시에 있는 모든 시민들, 특별히 이 평산마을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저들 도와 불쌍히 여겨주시옵고 공의를 사랑하는 시민들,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새롭게 세워주신 윤석열 대통령을 하나님께서 능력의 장중에 굳게 붙잡으시고 의를 위하여 나라를 구하고 나라를 사랑하여 부부강경하는 이 일에 앞장서며 그 행하는 모든 일로 많은 국민들에게 존경을 받으며 추앙을 받을 수 있는 지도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만 의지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박수 보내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어.